파도영어 초스피드 말문 듣기 편에서 말문이 터지는 겁니다.
파도 영어로 입이 터졌당.
파도영어 10만 파도다운들의 기적의 100강 완주 내비게이션 파도당 내비. 드디어 5 곱하기 9단입니다. 박수! 자, 술어 만들기 5 곱하기 9단. 오늘 이 시간 방점을 꽉 찍으면 6단으로 또 새로 도전을 하시게 되는데요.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술어 만들기의 완성, 미완성 중에서 이제 미완성이라는 이런 관점으로 우리가 들어가고 있는데, 지난 시간 5 곱하기 8단과 요령은 같습니다. 그러면은 형식을 따지는 것이 무의미해지는 거죠.
그렇죠.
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made me rich 그럴 때 made me까지 해서 덩어리 나누는 것은 말이 안 된다.
네.
나를 만들었다?
네.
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rich까지 이렇게 한 호흡으로 쭉 뱉어야 나를 부자가 되게 만들었다.
네.
이렇게 말이 되잖아요.
네.
이게 따지기식으로 갈 게 아니라 정보를 제대로 전달하냐 전달하지 않느냐, 상식적으로 의미가 통하냐 안 통하냐, 즉 완성됐냐 아직 미완성이냐, 이런 식의 접근하면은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전혀 안 받고 말을 편하게 배울 수 있는 거예요.
네. 네. 음.
아시겠죠?
네.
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send me 할 때도 마찬가지로 made me 할 때 이 me, me, me 요 부분에 파도가 아주 그 미묘하게 파도를 타는데 어때요? 5 곱하기 8단에서 요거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이제 좀 감이 좀 오시죠?
네. 네.
그래서 이걸 어떤 식으로 해야 돼요? made me rich 이렇게 파도를 안 타잖아요?
네.
그래서 그거를 오늘도 집중적으로 또 부들금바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선수치기 1, 2, 3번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따지기식 문법으로 그동안 했었던 소위 연식이 좀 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었어요.
네. 그렇죠.
문법적으로 이해하기가.
예.
그런데 이제 본강에서 제가 가능한 한 가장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상당히 재밌을 겁니다.
네.
기대되시죠?
네.
그럼 빨리 빨리 본강에서 우리가 또 만나야 되겠죠?
네. 여러분 5 곱하기 9단 들어가실래요?
네.